안녕하세요. 엔피오의 주말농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너른마당 주말농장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장마가, 기나긴 장마가 드디어 끝나서 이제 드디어 저희가 가을 작물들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쪽에 이제 저희 거 토마토하고 고추를 심었던 자리인데 장마에 긴 장마를 견디지 못하고 그냥 어떻게 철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다 철거를 했고요. 그 자리에다가 소중한 작물을 저희가 이렇게 또 모종으로 사왔습니다. 모종인데요. 뭘까요?
배추.
맞습니다. 배추인데 그냥 올해는 저희가 일반 배추가 아니라 항암 배추에 도전을 해볼까 싶습니다. 고냉지 쪽에서도 많이 심는 배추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제 주변에 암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셔서 또 배추를 항암 배추로 심어서 좀 나눠 드리고 싶거든요. 저희 친척 중에 암 다 아프신 분이 계셔서. 그래서 항암 배추를 올해는 좀 심으려고 하고요. 일반 배추하고 항암 배추는 품종이 좀 다르면서도 나중에 항암 배추는 일반 배추보다 포기가 한 절반 정도 사이즈밖에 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암 배추는 이제 일반 배추보다 조금 더, 저희는 좀 일찍 심어서 나중에 좀 더 폭이 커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냥 오랫동안 두면 커지겠죠. 자, 그러면은 모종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가 비닐을 걷지 않고 심을 거예요. 비닐을 걷지 않고 기존에 심었던 자리, 고추하고 토마토를 심었던 자리를 흙을 이렇게 좀 다독이고, 장마가 지난 이후라 흙 자체가 지금 상당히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요.
배추 간격은 몇 센치로 해야 되나요?
배추 간격은 여러분 생각보다 넉넉하게 해주셔야 돼요. 보통은 40cm, 일반 배추는 40cm 정도면 되고요. 이게 이제 항암 배추는 사이즈 폭이 이제 좀 작다 보니까 저는 이제 30cm 간격 정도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예. 물론 이 두 고랑은 이게 아마 30cm 정도 될 거예요. 10, 20, 30. 요거 정도 하나 정도 차이, 모종삽 하나 정도 차이면 딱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제가 감안해서 30cm 기준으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리를 먼저 만드는 작업을 할게요.
이쪽에 22개라고 그랬나요?
44개.
44개. 둘, 넷. 그러네요. 44개. 이쪽에 44개를 심고, 나머지가 이제 그러면은 한 30 몇 개가 남았겠네요.
네. 30여 개. 네.
30개 정도가 남았네요.
네.
28개.
네.
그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쪽에다 좀 심어볼까요?
네.
자, 오케이. 나머지 것들은 저희가 적당한 장소를 마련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저희가 올 가을 작물로 처음으로 배추, 항암 배추를 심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항암 배추도 좋고 일반 배추도 좋고요. 간격은 대략 30cm에서 40cm 정도의 간격으로 심으시면 서로 간에 빼곡하니 경쟁을 하지 않아요. 근데 30cm 미만으로 심으면 나중에 양쪽 사이드에 밀려 가지고 못 크는 배추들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넉넉히 좀 떨어뜨려서 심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엔피오의 주말농장이었습니다. 흙이 너무 많아서 <laughs> 감사합니다.